감아 놓으면은, 전기 테이프를 딱 감아 놓으면은 야간에 보면은 다 보여.
예. 예. 그러니까 테이프를 뿔에 발라놓은 애들은 분만이 임박한 애들.
분만 한 일주일 전쯤에 뿔에다가 테이프를, 전기 테이프를 감아 놓으면은, 어, 야간에 우리가 이제 분만 하기 전에 이제 관찰을 한다 아닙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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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은 야간에 보면은 그 씨씨티비로 보게 되면은 감아놓은 뿔 테이프 새까만 부위에 그게 새까맣게 보여.
예. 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야간에도 아, 저놈이 새끼 낳을 거구나, 저놈이 아니구나, 그걸 알 수가 있죠.
예. 한번 보고 와야 되겠다. 저 테이프 바르는 거는 분만하기 한 이 주일 전에 발라요?
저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전에 발라.
일주일, 일주일 전에.
예.
예.
왜 너무 빨리 발라, 발라버리면, 물론 빨리 발라 볼 수는 있는데, 너무 빨리 바르면 얘들이 덜렁말랑 덜렁 하면 또 테이프가 또 떨어져 버리거든.
예. 예. 예.
그럼 또 발라야 되니까, 한 일주일 전에 바로 발라, 발라 놓아가지고, 이제 발라 놓은 데도 만약에 뭐 또 우리가 또 예정일에 또 안 맞고 또 일주일, 일주일 넘을 수도 있고, 십 일 넘을 수도 있잖아요.
아, 일주일 전에. 예. 예. 예, 더, 더 늦을 수도 있죠. 예. 네.
하는데, 달려 있으면은 그대로 놔둬놔 놨고, 없으면 또 새로 한번 더 감아주지.
예.
그 위에다 한번 더 감아주지.
아, 예, 아직 안 났다.
예.
예.
제각이 되면은 뿔에다 못 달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럼 나는 목걸이에다 걸어버려요.
어떻게?
목에다가 줄을.
아, 테이프를.
테이프 세 개. 우리 벤진 끝처럼 생겼어요. 그럼 밤, 밤에
마, 맞네. 제각되면은 뿔이 없으니까 저기 달 수가 없네요.
이번에 이런 게 있어요.
젖소 농장에서 쓰는 목걸이인가요?
목걸이가 아니고 저 우리 벤진 끈처럼 생겨가지고.
예. 사요?
아, 이거는 내가 저번, 나는 집, 저번에 집에 있던 걸 활용을 했는데, 이게 아마 저, 그게 아마 팔 거예요, 아마.
예.
우리가 좀 먹고. 예, 저, 이거 이제 찍찍이 이렇게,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
그렇네요.
예, 붙이고 하는 건데, 난, 나는 집에, 예, 나는 두 개를 갖다 연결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쓰면 딱 되더라고.
예, 기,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고, 안전에 비네.
이게 소위가 내 다른 거 토나잖아요.
예.
저 달았던 거.
그렇네요.
예.
예.
근데 이거는 내, 내가 처음에는 이걸, 이걸 먼저 했었거든요.
네.
이걸 먼저 했는데, 근데 이게 좀 약해가지고, 좀 지나면 얘들이 이게 떨어져, 떨어져 버리더라고.
예. 예.
그래서 내가 뿔을 했는데, 지금 만약에 이제 제약된 거는 뿔이 없으니까, 이제 이 방법을 쓰는 수밖에 없지.
예. 예. 음.
이 방법을 쓰는 수밖에. 예, 목에다 걸어주면. 예, 찍찍이 이렇게 걸어주면. 이렇게 걸고, 예, 목에 걸고, 넣어가지고, 예, 밥물에다 넣어가지고, 이렇게 조합, 간격 맞춰가지고 조아주면 되니까.
네. 밥, 밥 먹으러 들어왔을 때. 예, 예, 예. 예.
목소리 걸리가 있으니까.
예.
가면 다이소 같은 경우에 보면은 거의 뭐 만물상에 비슷하니까 다이소라든지 아니면 뭐 천양하우스라든지 그런 데 가면은 보통 그냥 다 갖다 놨는데 보면은 팔거든.
예. 도대체. 아, 그런데 팔아요? 예. 예. 알겠습니다.
근데.
오늘 잘 배웠습니다. <laughs> 예.